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의 소원은 진심이지만 우리가 그 진심대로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도무지 마음의 소원대로 살 수 없어 이 새벽에도 엎드려 간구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하늘의 권능을 더해 주셔서 이 하루도 주가 주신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새벽을 깨어 엎드려 간구하는 교우들의 모든 간구가 아버지께 긍휼을 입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일 절, 일 장 삼 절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생각하면 그냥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고 가슴에서 기쁨이 생겨나는 그 정도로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장으로 빌립보 교인 너희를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고 장담할 정도로 빌립보 교회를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랑하는 교회에 분쟁이 생긴 것입니다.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오늘 읽은 이 이 장 십사 절에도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하는 이 말씀 속에는 이미 원망과 시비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라고 간곡히 요청합니다. 일 장 이십칠 절에서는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라. 그리고 어제 설교드린 이 장에서는 같은 마음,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한 마음을 품으라. 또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다툼이나 허영으로 사역하지 말라. 이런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장 오 절에서 핵심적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너희가 무슨 갈등이 생기고 분쟁이 생길 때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예수님 마음을 품는다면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풀지 못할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 예수님처럼 너의 마음을 비우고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또 하나의 매우 중요한 우리 기독교 신앙의 굉장히 중요한 진술을 말씀하십니다. 자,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은 현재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혹시 우리가 오해하면 아직 우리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말인가? 계속 구원을 아직 구원이 충분하지 못해서 계속 이루라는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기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현재 완료형으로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사람들은 이미, 이미 영생을 얻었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겼습니다. 이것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완성된 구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아직 육신을 입고 그리고 아직 이 땅을 사는 동안입니다. 이 땅은 사탄이 무섭게 역사하는 현장이고 불신자들과 공존하며 살아가는 영적 전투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신도 예수님을 만나기까지는 아직 영화롭게 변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육신의 소욕과 죄의 미혹으로부터 계속적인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빌립보 교인들이 그랬습니다. 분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하지만 이 육을 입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서로 다투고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이 절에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은 현재 시제의 구원입니다. 우리가 이걸 신학적 용어로 성화라고 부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 최종적인 구원, 영화의 완성을 위해서 지금 여기서 성화를 이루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성화는 단순히 도덕적 성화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의 성화, 관계의 성화, 말의 성화, 성품의 성화, 사역의 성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이루어 가야 할 성화입니다. 이 바울의 말은 너희가 이미 구원을 얻었지만, 아니 이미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사탄에게 종노릇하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를 닮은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런 의미를 담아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렵고 떨린다는 말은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 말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성도, 이 마음 자세를 두렵고 떨림이란 이 구절로 늘 사용을 해요. 쉽게 말하면 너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에 함부로 할 수 없는 마음, 그 마음에서 나오는 자세가 두렵고 떨림입니다. 하나님, 이 두렵고 떨림은 어떤 그 공포의 떨림이 아니라 하나님을 너무 경외하기에 함부로 할 수 없는 마음입니다. 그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경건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는 자신의 실존을 알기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나타나는 마음 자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 자세죠. 결국 바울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이라면 너희가 그렇게 서로 다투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서로 정죄하며 신앙생활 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각 없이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그때 그 마음, 두렵고 떨림으로 그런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관계를 맺어라, 살아야 된다, 교회 생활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의도적으로 소개하지 않았지만 저는 이 빌립보서 이 장을 볼 때마다 이 바울이 말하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었던 사람들의 모습이 이 바울 그 이 장에 세 사람이 소개되고 있어요. 이 세 사람을 통해서 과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살았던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가, 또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부분적으로 보여줍니다. 첫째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자기를 전제로 드렸던 사람이에요. 자, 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과 섬김을 위하여, 그들의 믿음을 위하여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기뻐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 전제란 말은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 맨 마지막 순서예요. 그게 뭡니까? 양을, 양을, 양을 잡아서 마지막 순서는 양의 피를 제단에 뿌리는 거죠. 이것이 전제예요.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인들 너희들의 믿음을 위해서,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라면 필요하면 내 몸을 피 뿌리는 순교의 제물로 드려진다 할지라도 나는 기뻐하겠다 라고 말해요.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영성입니다. 바울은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살겠어요. 내가 죽었어. 내가 이, 이 감옥에서 순교의 제물에 대해서 이것이 너희 믿음의 진보가 된다면 나 전제로 나를 드리겠다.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죠. 둘째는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두렵고 떨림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했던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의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를 소개할 때 여러분 이십 절을 보면 빌립보 교인들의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하는 사람, 진실한 사람이라고 평하고 이십일 절에서는 여러분 이십일 절 잘 보세요. 이 바울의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많은 사람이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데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위하여 열심히 일한다고 하는데 가만히 보면 사실은 자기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으로 일하고 자기 유익, 자기 명예, 자기 성취, 자기 고집대로 자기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디모데는 진짜로 진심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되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바울과 함께 동역 복음을 위하여 수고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주의 일을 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아차하면 교회에서 자기 일을 해요. 자기 생각, 자기 고집으로 일을 해요. 결국 자기 명예, 어떤 자기 원하는 것, 자기 생각을 이루는 자기를, 예수의 이름을 앞세우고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 자기 일을 한다. 그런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디모데는 두렵고 떨림으로 사역할 때 그 사람의 말로 진심으로 자기 일이 아닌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했다라고 말해요. 세 번째 사람이 에바브로디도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았던 사람. 삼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이 에바브로디도는 이 빌립보 교인들이 모금한 이 헌금, 영치금을 바울에게 전달하고 감옥에 있는 바울을 섬기도록 빌립보 교회가 파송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바울을 섬기다가 로마에서 그만 병이, 그, 그 병도 큰 병이, 죽을 병이 걸리고 말았어요. 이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인들이 얼마나 걱정을 했겠어요. 그러자 에바브로디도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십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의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자, 에바브로디도는 자기가 병이 들어 힘든 것보다도 자기가 병든 것 때문에 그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인들이 염려하는 것이 더 죄송하고 마음이 아픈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에바브로디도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걱정하는 빌립보 교인들을 안심시키려고 에바브로디도를 급히 빌립보로 보냅니다. 보내게 됩니다. 빌립보로 보내면서 에바브로디도가 이런 사람이다. 너희를 이렇게 사모하고 있다. 그러니 너희가 에바브로디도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이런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에바브로디도가 어떤 사람인가 한마디로 정의하는데 삼십 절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았던 사람이라고 평가합니다. 얼마나 위대한 평가. 여러분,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야, 저 사람 예수님 위해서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은 사람이야 라고 평가를 할 수 있다면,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다면 이게 얼마나 좋겠어요. 에바브로디도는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진지했어요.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니까 내가 아픈 것보다도 교인들의 염려가 더 마, 염려가 되고 내가 아픈 것보다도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라면 죽기에 이르러도 내 목숨 중요하지 않다. 진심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던 사람들이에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생각 없이 신앙생활 하지 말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진지하게 신앙생활, 교회생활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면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마음을 늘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 우리가 육을 입은 불완전한 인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완벽하게 살겠습니까마는 어제 설교를 드린 이 장 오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그리고 오늘 두렵고 떨리는, 이건 코람데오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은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바울처럼 지금까지 열심히 헌신했지만 남은 인생도 나를 전제로 마지막 피뿌림을 해서라도 나를 드린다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충성하셔야 됩니다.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차하면 자기 일을 구할 수 있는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진정으로 그리스도 예수 일을 구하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죽기 이르러도 내 목숨 돌보지 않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에바브로디도처럼 예수님 섬기시기 바랍니다. 부디 생각 없이 예수님 섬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다가 오늘 바울처럼 디모, 디모데처럼 에바브로디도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존귀 여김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예수님이 영으로 내 안에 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우리 삶 속에서 때로는 스스로 망각을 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우리 생각과 우리 마음으로 우리가 행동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때마다 시마다 각성시켜 주셔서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이 삶이 우리에게도 허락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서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어떤 가정, 가정에서, 교회에서, 수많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또 구원적 삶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마다 시마다 우리를 깨워주시고 각성시켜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는 구원적 삶을 이루어내는 우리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워 간절히 기도하는 교우들의 모든 간구, 주님 저희가 부족하여 혹시 육신의 요구를 따라 구한다 할지라도 어여삐 봐주시고 우리의 육신의 문제까지 구원하시는 예수 구원을 이 거룩한 대강절에 체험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려고 애썼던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같은 이 사들의 삶을 생각하고 주님, 나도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은혜를 달라고, 깨달음을 달라고, 순간순간 각성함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 기도와 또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바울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미 예수님 영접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임을 우리 믿습니다. 그러나 이 육을 벗고 주님께로 가기 전까지는 아무 육신에 제한된 우리 소욕 때문에 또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버지 이 세상에서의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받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마다 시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남은 구원적 삶을 살아가서 점점 우리의 인격과 언어와 성품과 사역 속에 아름다운 성화를 이루게 도와주시고 점점점 주님 보시 아름다운 두렵고 떨림의 구원적 삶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십시오. 디모데처럼, 에바브로디도처럼, 바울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의 증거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때때로 우리가 여러 관계 속에서 갈등할 때마다 다시 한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이라면, 하나님 앞이라면, 하나님 앞이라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자신을 다듬어 가다가 점점 점점점 주님 보시기에 성숙하고 다듬어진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